안녕하세요, 혜정입니다. 와, 오랜만에 마스크 없이 맞이한 봄이라서 가족, 친지, 친구들과 모임도 갔고요. 나들이 여행 계획 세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알면 보이고 보이면 합리적인 소비가 가능하다고 오늘 정책 택배는 보다 알뜰하고 현명하게 슬기로운 장보기 생활을 위한 택배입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정책 정보가 들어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풀어보자고요. 어? 택배 왔나 봐요. 자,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자, 과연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오! 장바구니 부담을 덜어드리는 정책. 아, 지금 이거 너무 필요한데요. 자, 그럼 택배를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물건은요. 오! 우와, 너무 귀엽죠? 마트 미니어처네요. 여기 과일도 있고요, 채소도 있고, 이렇게 카트도 있고, 마트에서 볼 수 있는 박스도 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요즘 마트에서요, 실제로 <gasps> 채소를 이만큼이나 산다면? 지금 저만 머릿속으로 이 계산기 누른 거 아니죠? 이렇게 장을 봐도 고민을 좀 덜 하실 수 있도록 정부가 주요 농축수산물에 대한 대규모 할인을 진행합니다. 소비자 부담이 높은 주요 농축수산물 품목에 대해서 4월부터 6월까지 170억 원 규모의 할인을 지원하는데요. 대형 중소형 마트부터 지역 하나로마트, 친환경 매장과 로컬푸드 직매장 등 오프라인 마트뿐 아니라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20% 할인율을 적용하고요. 전통시장의 경우 제로페이, 전통시장 배달앱, 전통시장 온라인몰을 이용하면 최대 30%의 저렴한 가격에 농축수산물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인당 10,000원 한도고요. 전통시장에서는 2만 원에서 4만 원까지 가격 추이에 따라 할인 품목이 선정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가격이 급등하거나 수급이 불안정한 품목에 대해서는 수입 관세율을 한시적으로 조정해 먹거리 물가 부담을 줄여갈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무, 대파, 명태, 닭고기 등 수급 불안 품목과 침용 감자, 꽁치, 종오리, 종란 등 식품업계 농어가 생산지원 품목 등 7개 품목에 대해 5월부터 관세율을 인하하고요. 가공용 정부 양곡 공급량을 확대해 중소식품기업의 원료비 부담도 덜어준다고 합니다. 이번 지원으로 장바구니 물가가 조금이라도 가벼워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장바구니 부담 절감 정책이라 이렇게 장바구니가 있어요. 어? 그런데 장바구니 안에 이것도 들어있네요? 온누리 상품권. 이거 전통시장에서 쓸 수 있는 거 맞죠, 피디님?
네, 전통시장 외에도 잘 찾아보면 동네 상권에서도 쓸 수 있는 데가 꽤 있어요.
아니 근데 웬걸. 우와, 이렇게 많이 준비하셨어요. 혹시 저한테 주는 선물이에요?
그게 아니라 온누리 상품권 개인 구매 한도가 늘어서 좀 넉넉하게 사봤어요.
오, 여기저기 사용할 수 있는 것도 많고 구입할 때 할인도 해줘서 여러모로 요긴한 온누리 상품권. 명절 등에만 한정했던 온누리 상품권 구매 한도가 연내 지속적으로 적용되고 월 개인 구매 한도가 상향 조정됩니다. 종이로 된 상품권은 월 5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카드는 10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모바일 상품권은 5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각각 구매 한도가 확대됩니다. 또 대중견기업 대상의 충전식 카드 상품권 판촉 활동이 이달부터 실시되고요. 하반기에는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 확대도 추진된다고 하니까요. 꼭 기억해 두세요. 게다가 전통시장 지출에 대해 적용하던 소득공제율도 이달부터 12월까지 기존 40%에서 50%로 10%포인트 한시적으로 상향 적용됩니다. 온누리 상품권 개인 구매 한도도 오르고 소득공제율도 오르고 가뿐하게 장 볼 수 있겠는데요. 자, 다음 물건 확인해 볼게요. 와, 원피스네요. 오, 너무 이쁘다. 아니, 저도 봄을 맞아서 원피스를 하나 사볼까 생각했거든요. 저처럼 화사한 봄나들이 옷이라도 한벌 마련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목! 이번 달부터 백화점, 대형마트, 면세점 등에서 대대적인 할인 행사가 추진됩니다. 대형마트의 경우 물가 안정을 위한 할인 행사를 매달 추진해 장보기 부담을 줄여줄 것으로 보이고요. 백화점의 경우 이달부터 5월 가정의 달까지 다양한 할인 혜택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쇼핑하실 때 놓치지 말고 혜택 꼭 챙겨가세요. 와, 저도 내일 당장 기업별 할인 행사들 확인하고 이렇게 화사한 샤랄라 원피스도 사고요. 마트 가서 장도 볼 거예요. 이번 택배 물건은요, 짜잔, 자동차 모형인데요. 누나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이 자동차를 보니까 떠오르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장 보러 가실 때 짐 싣고 와야 해서 차 가지고 마트나 시장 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마트는 주차장이 확보되어 있지만 전통시장의 경우 공영주차장을 이용해야 할 경우가 많은데요. 그리고 이렇게 봄에는 지역 축제도 많이 열려서 자차를 이용해 지역 축제장까지 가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이때 주차가 힘들면 축제를 즐기기도 너무 힘들잖아요. 이런 분들을 위한 정책 지금 소개할게요.
정부는 지자체, 공공기관, 지역기업이 함께 참여하는 지역 한마당 축제에 국민들이 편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공공시설을 개방, 확대할 예정입니다. 지자체, 지방 공공기관 등이 운영하는 공공시설 숙박과 문화, 체육시설, 주차장 등을 개방 확대를 통해 지역 접근성을 높이고 국민들의 편리성은 더욱 높아질 예정입니다. 시설 개방 할인 또는 무료 이용 안내는 공유 누리를 통해 예약 및 결제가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아, 주요 지역 축제에 참여하실 때 또 기억하셔야 할 게 있거든요. 지자체 할인 쿠폰과 할인 행사를 추진한다고 하니까요. 꼭 챙겨가세요. 자, 오늘의 마지막 정책 택배 물건은 뭘까요? 오, 선글라스랑 헤드폰이네요. 헉, 저 어때요? 약간 힙한 감성이 느껴지지 않나요? <clears throat> 마이크 체크, 마이크 체크, 1, 2, 3. 골목길, 골목길. 자, 그럼 오늘 마지막 정책인 골목길 상권 활성화 정책 소개할게요. 지역 골목 상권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전통시장 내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확대합니다. 팔도장터 관광열차와 전통시장, 지역 관광을 결합한 팔도장터 관광상품과 같은 전통시장 투어 상품 개발이 확대된다고 하니 고향에 있는 전통시장 한번 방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전통시장에 가서 장도 보고 투어도 즐기고 지역 관광까지 소비자도 웃고 소상공인도 웃고 지역도 함께 웃는 일석삼조의 정책이네요.
와우.
야! 오늘 택배 물건들이 정말 많았네요. 그만큼 정책들이 많았다는 증거겠죠? 장바구니 지원 정책은 확 늘리고 서민 부담은 확 줄인 정책들 덕분에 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앞으로도 물가 안정과 장바구니 부담을 줄여주는 정책들이 다양하게 나오길 바라며 저는 이만 장 보러 갑니다. 아, 다음에도 유용한 정책들로 준비해 올게요. 안녕!